준비됐나? 넷, 셋, 둘, 가자!
그만. 주인님의 이름으로 처단하라.
귀부인의 은총.
네가 졌다.
아이고, 마이크가 꺼져 있었네요. 펠리나, 네, 진행하겠습니다.
귀부인의 은총.
불쌍한 것 같으니.
바닥 조심!
불이 비. 광기.
두 발이 성할 때 도망쳐라.
연발도개. 은총.
네가 졌다. 불쌍한 것 같으니.
템 세 명이 다 죽었나?
불쌍한 것 같으니.
아니, 전부 사인을 내야지 그러면. 아이고,
연발도개.
나한테 오지마. 나 제무물 있어.
귀부인의 은총.
네가 졌다.
전부를 너무 아껴.
마나가 필요해.
도루가 세 명이잖아요. 전부 사인을 내면 되지. 전부를 너무 아껴. 어쨌든 킬하는 영상이었습니다.